내 이름은 우마무su메 육. 난 말이야. 우마무su메란 무엇인가?
나처럼
소녀들이 달리 경 것을 말하는 것이야.
말도 안 되는 소리. 네가 어떻게 소리야?
이거 봐, 왜 그렇게 큰 소린가? 그럼 김도육 세계관에서 내가 말고 누가 소녀란 말인가? 일본 놈들 제놈들 배를 채우려고 우마무su메 만들 것이야. 그걸 배에서 쓰려고 한 거야.
그래?
<laughs> 재밌는 친구로구만.
자, 그럼 달려보자.
좋아.
용소리가 박이다. 선수들 준비. 그런 병신아 놈들이 살비 이제 병.